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어서 계속 하겠습니다. 그 사후생의 증거 중에서 스베덴보리, 제가 이 학자 교재에 나와 있지만 교재 파란색 글씨로 소개가 되어 있죠. 제가 알기로는 뉴턴과 동시대 때 살았던 뭐 루터교 신학자라고 나와 있지만 원래 과학자, 수학자, 당시 유명한 과학자, 신학자, 과학자, 수학자였는데 50대 때, 50 뭐 몇 세 때, 그렇죠? 바울처럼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그런 영적 체험을 통해서 사람이 완전히 그 과학자에서 이제 신학자로 이제 변신을 하는 거죠. 뭐 루터교라고 했지만은 지금 이제 개신교의 모태 정도 되겠죠. 원래 이제 개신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개신교가 있었던 게 아니라 루터의 그 95개조 반박문이었나요? 그때 루터 종교개혁 때, 그죠? 그 면죄부를 이렇게 돈 받고 팔았던, 얼마나 종교가 그러니까 그때 아니더라도 원래 역사적으로 종교는 어떤 정권이나 어떤 돈에 결합되어 있었던 그런 어두운 것들이 있었죠. 그러니까 원래 그거를 가르쳤었던, 예를 들면 부처님이나 예수님이 그러신 게 아니라 그거를 이제 이용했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는 걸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방금도 영매나 뭐 이런 얘기 하지만은 똑같아요. 어떤 영적인 거를 돈으로 판다거나, 이것도 루터의 얘기가 나왔지만 이건 신앙을 돈으로 판 거죠. 근데 지금 시대도 마찬가지일 수 있겠죠. 정말 좋은 목사님이나 신부님 계신가 반면에 뭐 실제는 영적으로는 보통 사람보다도 더 이렇게 안 될 수 있고, 그래서 뭐 교회 건축원금만 예를 들어 <laughs> 항상 생각하시는 분이라든가 이런 이상하잖아요. 자연적으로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얘기 하긴 뭐한데 어떤 직분을 살 때에는 뭐 교회 헌금을 얼마를 해야 한다든가 뭐 어떤 교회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그거에 하나님의 뜻이 예수님의 뜻은 아니죠. 사람들이 만드는 거니까. 그래요. 어쨌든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으로부터 이제 영적 계시를 받고 그들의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책들도 쓰고 신비 체험이나 영적 경험을 저술했었고, 근데 결론은 이제 <laughs> 과학자들이 스베덴보리라든가 많은 이 보통 이런 스베덴보리뿐만 아니라 많은 그 앞에서 제가 또 소개했던 뭐 그 많은 학자들도 있었고 월시도 있고 슈커만도 있고 뭐 많이 있죠.
근데 뭐 이런 거, 이런 사람들의 어떤 학식이나 인격을 고려했을 때 신뢰성을 의심하기는 어렵지만 이게 주관적 환상인지는 판단하기 어렵다 뭐 이렇게 했지만, 근데 이것이 그러니까 뭐, 예수님의 음성을 들어서 썼다는데 그거를 과학적으로 뭐 이렇게 동영상이 있어가지고 아, 예수님 지금 여기 이 부분은 뭐 5분, 뭐 1분에서 3분까지는 예수님 음성이 지금 들리죠. 뭐 지금부터는 지금 이건 내가 예수님하고 얘기하는 소리 뭐 녹음을 떴다든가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죠? 뭐 녹음기라든가 뭐 이런 게 뭐 저기 그런 영체라든가 그런 어떤 그런 거를 지금 녹화할 수 있는 뭐 기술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근데 어찌됐든 근데 이제 이분들의 보통 이야기들이 영매들이 하는 이야기가 다 100은 아니지만 어쨌든 이 신비가들이 하는 대다수의 말은 그래도 일리가 있고, 우리가 이 한 생의 삶을 짧게 살다 하는 삶을 어떻게 살면 좋을지에 대한 어떤 방향성이나, 그리고 방향성도 그렇고 사람을 성숙하게 해주고 지혜를 깨닫게 해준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무시할 필요는 없는 거죠. 오히려 우리의 영적 성장을 돕는 것들이니까 참고해서 잘 귀담아할 필요가 있죠. 오히려 <laughs> 아니 이런 얘기는 좀 하긴 뭐한데, 사회생활 잘하는 돈 버는 재테크 관련된 책들도 엄청 많잖아요. 뭐 부동산 책도 있고 이런 얘기하면 이제 뭐 학과가 다른데 이제 그게 적성이 잘 맞아서 전공을 하시는 분들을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물질을 추구하는 공부보다는 훨씬 사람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물질을 추구하는 목적이 이런 분들도 계세요. 이거를 통해서 뭐 예를 들면 제가 뭐 이지성 작가를 뭐 이렇게 만난 일은 없고 TV에서 봤을 때 그 꿈꾸는 다락방 쓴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게 시크릿의 약간 이제 비슷한 버전인데 한때 유행했던 시크릿의 하이 버전 그런 버전이 꿈꾸는 다락방 이렇게 생각해서 뭐 자기개발서적 쓴 이지성 작가, 뭐 그런 내용은 사실은 뭐 우리 심리학계통에 뭐 몇십 년 전부터 있었던 거지만 어찌됐든 베스트셀러가 돼서 그 번 돈으로 이지성 작가가 자기 잘 먹고 잘 살자고 뭐 선생님 때려치고 원래 초등학교 교사였던가요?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그런 동남아 쪽, 인도인가 동남아 쪽에 뭐 학교도 세우고 아무튼 많은 돈을 뭐 그렇게 쓰고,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어떤 물질을 추구하는 게 물질이 우선이 아니라 그 물질은 우리의 영적이고 성장하고 타인을 돕고 타인과 함께 성장하는데 쓰이는 도구라고 믿는, 그럴 때 추구하는 거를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냥 오로지 물질이 우선순위 한 그런 게 아니라, 이해되시죠? 제가 물질이 나쁘다고 얘기한 게 아니라 자기를 성장시키고 타인을 함께 성장시키는 데 쓰이는 물질은 그거는 우리가 같은 물질이라도 다른 거죠. 같은 게 아니라 다른 거죠. 이해되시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 대학생들이 종종 이렇게 단어가 같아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설명을 못 해주는 게 좀 아쉽네요. 여러분들 궁금한 게 있으면 이렇게 같은 단어라도 의미가 다르다는 걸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데. 네. 그 다음에 스베덴보리, 그 다음에 종말 체험으로 넘어가죠. 이제 죽을 때쯤에 겪게 되는 체험이다. 사망한 가족이나 친척을 보게 되는 시각적 경험이다. 앞에서 간략히 얘기했었네요, 제가. 네, 그 중에서도 피터 페닉과 엘리자베스 페닉 부부 사이죠. 예, 페닉. 예, 피터 페닉이 신경정신과 전문의였는데 죽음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뭐 이렇게 기술을 했었죠. 그러니까 종말 체험이 평화로운 어떤 죽음으로 인도하고 육체와 의식이 별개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종말 체험, 이렇게 뭐가 보인다는 얘기는 이미 죽은 사람이 거기, 죽은 사람이 이미 의식이 있다는 의미가 되잖아요. 난 아직 그 현재 몸을 갖고 있지만 죽으면 영체가 되면 그것이 보인다는 얘기는 아, 이미 있구나, 의식이. 별개의 존재가 증거가 된다. 그렇죠? 물론 이제 다른 신경과학자들은 뭐 이것이 환상이다, 뭐 이렇게 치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부분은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결론을 못 내줘서 미안한데, 선택의 문제예요. 선택의 문제인데, 이제 뭐 게임 이론 같은 거 제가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굳이 이런 훌륭한 의식적인 영적인 성장을 얘기하는데 게임 이론 얘기하면서 뭐 어떤 게 그러면 좀 더 너한테 이득이 되느냐, 살아가는데 어떤 게 이득이 되느냐 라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종교라든가 영적인 거를 이득되기 때문에 뭐 그렇게는 저는 얘기하고 싶지는 않은데, 실제로 이런 영적인 거라든가 의식적인 걸 공부를 하고 그쪽을 추구하는 것이 건강한 삶을 추구할 수 있다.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어떤 대신에 그 이제 그 어떤 실존적이고, 실존주의라는 얘기는, 실존주의는 이렇게 더 영적인 것을 넘어가지는 못하지만 이 지구상에서 삶을 굉장히 충실하게 정말 그 인간답게 사는 주의가 실존주의예요. 실존주의 공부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좋은 철학입니다. 키에르케고르부터 해가지고 그 좋은 철학자들이 많았죠. 실존주의. 뭐 진짜 이 현재의 삶을 정말 이렇게 뭐에 얽매이지 않고 실존적으로 자유롭게, 그것도 굉장히 좋은 삶이죠, 진짜 그거는. 대신에 거기서 이제 죽음 이후의 거를 얘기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죽음을 통해 현재를 실존적으로 사는 것을 이야기하지만 죽음 이후 거는 연구 영역이 아니기 때문에 죽음 이후 것까지 우리가 이렇게 전생, 뭐 윤회, 죽음 이후 것까지를 우리가 공부를 한다면 실존주의에다가 플러스 그 무엇, 더 영적인 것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좀 더 넓게 공부할 수 있다, 좀 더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증거와 비판 나왔는데, 그 초상현상이라고 해주고 텔레파시, 예지력, 염력, 그리고 뭐 투시력, 뭐 전생경험까지 아까 했던 거 쭉 나왔네요. EPS라고 하는 그 텔레파시. 근데 이런 게 사후생의 증거도 될 수 있지만 이제 비판도 많이 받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한테 제가 근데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 의식에 관련된 거, 그리고 근사체험이나 죽음에 관련된 거는 그나마 최근까지도 그 유명한 대학에서 어떤 대규모 연구, 많은 그 지원비를 받은 그런 연구들이 많이 있었고, 나름의 의미 있는 결과들이 있었어요. 나름의. 그런데 여러분들 텔레파시, 예지력, 투시력, 염력, 전생경험은 빼고 제가 전생경험 설명드렸죠. 이건 증명할 수 없지만 현재 도움 되고. 근데 이 네 가지는 좀 그냥 저는 그냥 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물론 교재에서도 일부는 효과가 있다. 그지만 또 중요한 점은 설계에서, 이게 여러분들이 나중에 방법론, 과학적인 사고를 하다 보면 설계 오류가 많아요. 설계 오류, 혹은 연구자 편향, 연구자 오류, 막 어떤 단서. 그러니까 결론을 쉽게 얘기하면 텔레파시, 예지력, 투시력, 염력은 그렇게 권장하고 싶지는 않다. 이런 것들을 하는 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렇게 이거는 연구 결과도 부정적인 게 대다수예요. 왜 그러냐면 이거는 옛날에는 많이 뭐 100년 전, 50년 전만 해도 이게 좀 많았어요. 초심리학, 초상현상, 초심리학 이런 게. 근데 요즘 왜 많이 사라지냐면, 근데 뒤에 다음 장에도 나오지만 종교적인 것도 굉장히 그 무교가 많아지고, 유럽 같은 경우는 교회가 다 술집이나 어떤 유흥장소나 뭐 다른 뭐 카페로 많이 바뀐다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종교인들도 과학을 공부하지 않고서 그냥 옛날 방식대로 믿어라, 이거는 설득력이 없는 거죠.
과학이 진보하고 있는데 그걸 못 따라간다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과학 진보라는 게, 아니 누가 요즘에 무슨 천동설을 믿어요. 코페르니쿠스 때. 그러니까 그 전에 그 신학을 하신 분들은 코페르니쿠스 혁명이 일어나기 전에는 천동설을 믿으면서 지동설 얘기하면 다 잡아다 죽이고, 성경책을 번역하면 잡아다 죽이고, 더 옛날이죠. 왜냐면 성경책을 번역하면 왜 죽였냐면 어쨌든 그 권력이 있기 때문에 그랬어요. 내가 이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 돈이 되고 권력이 되기 때문에 성경책을 번역하지 못하게 했었죠, 초기에. 굉장히 많아요. 이거 얘기하시기 하자면 네, 끝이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과학이 발달하면 신을 멀리하게 되는 게 아니라 온전 진짜 이건 우매하게 어리석게 탐진치 어리석게 그 2500년 전에 부처님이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라고. 그래서 어리석음에 벗어나는 길 하나가 과학을 우리가 이해하는 것. 과학을 이해하는 거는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거예요. 합리적인 사고를 하면 진짜 사이비 종교를 구별할 수 있죠. 그리고 사이비 종교가 아니더라도 정통 종교 내에서도 이상한 건 안 믿을 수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얘기하지만 정통 종교에서도 기복 신앙화 시키는 것, 그 지양해야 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복을 바라는 것. 예수님이나 부처님이 그렇게 안 사시다 가셨는데 부를 축적하신 분이 아닌데 취업 잘하게 해달라, 사업 잘하게 해달라, 번창하게 해달라 이렇게 그걸 안 하신 분한테 그거를 얘기 안 하신 분에게 말씀, 예, 그죠? 오히려 부자인 사람이 지옥에 간다고 얘기하신 분한테 부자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드는 건 합리적이고 어리석음에서 벗어나는 거는 과학을 공부하기도 하고 이성을 지혜도 지적인 걸 키우지만 지혜를 같이 키우는 거죠. 지혜를 키우면 텔레파시, 예지력, 투지력, 염력이 이게 지금은 이제 과학이 발달했으니까 영상 촬영 장비들이 얼마나 많이 발전했어요. 스마트폰도 장비가 없으면 바로 지금 염력 부렸는데 바로 못 찍잖아요. 근데 지금은 이제 스마트폰으로 전 세계 그 수많은 몇십억 인구들이 스마트폰 가지고 있는데 내가 염력 부리는 거 찍어서 유튜브에 올릴 수 있죠. 그렇죠? 그러나 유튜브에 찍어서 올리지 뭐 못하는 건지 안 하는 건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이건 과학으로서 많이 쇠퇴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아무튼 이 부분은 별로 그렇게 여러분들께 <clears throat> 그래서 초심리학이라는 것이 한때 학문적으로도 많이 연구가 되고 대중적 관심을 끌었고 돈벌이 수단으로도 되었었고, 그래서 유사과학이라 비판을 많이 받았고, 버지니아 대학에서 임사체험과 체외이탈 연구는 여전히 그래도 뭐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초심리학 중에서 뭐 염력이니 막 무슨 투시력이니, 아니 투시력 뭐 간단하지 않습니까? 뭐 수없이 테스트 할 수 있어요. 반복 실험을 해서 신뢰도 있게 반복적인 결론을 얻을 수 있어야죠. 투시를 할 수 있다면. 그게 안 된다는 게 이제 증명이 되는 거죠. 근데 임사체험과 체외이탈 연구는 왜 진행하냐면, 이거는 여전히 그 증언들이 있고 증언들이 누적된 증언들이 이제 워낙 많으니까 이거는 이제 계속적으로 연구하는 거죠. 네. 자아초월 심리학과 또 밀접하다고 하는데, 자아초월 심리학은 이게 죽음 발달 심리학에서 그 자아초월 영역이라고 또 있습니다. 이게 영적인 영역이죠. 그 자아초월은 뭐 종교도 포함하고 굉장히 광범위한 학문인데, 이것도 역시 그 인간을 성장시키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사람을 지혜롭게 성장시키고 성숙하게 성장시키기 때문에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행복한 게 무언지를 배우는 공부죠. 행복심리학, 저희 학교에 뭐 행복심리학 있죠. 행복심리학이야 이름이 붙어서 꼭 행복심리학, 행복을 깨닫는 것이 아니라 뭐 자아초월이 됐든 뭐 이런 여러분들이 이 죽음 발달이 됐든 이런 걸 통해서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과연 행복이란 무엇인가를 찾아가는 과정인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행복은 어떤 물질적인 거든 외적인 것을 소유했을 때 오는 거는 행복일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잠깐만 행복해요. 근데 거기에 이렇게 자꾸 집착이 되면 끊임없는 욕망은 커지고 끊임없이 물질 추구를 하게 되고 결국은 그게 이제 병리를 일으키게 되죠. 과정은. 성장, 성숙, 지혜를 추구해야 하는데 물질을 추구하게, 아, 이 물질을 추구하니까 좀 짜릿해. 그러니까 더 또 큰 물질을 추구하게 또 짜릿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떤 소명의식을 가지고 어떤 보람과 타인의, 그러니까 내가 공무원이 되는 이유는 그 공무원이 결국은 서번트잖아요. 사람들의 그런 우리 민중의 그런 공적인 일을 내가 도와줌으로써 그들의 편의를, 그러니까 내 생에 그 사람의 이타적인 마음으로 공무원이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신 분하고, 안정적이니까 내가 이건 필수적으로 해야 한다고는 이건 <laughs> 각도가 달라요, 여러분들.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죠? 제가 뭐 직업을 가지지 마라, 돈을 벌지 말라를 의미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여러분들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마음이 무엇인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그러니까 만약에 그냥 그렇게 공무원이든 만약에 물질적인 걸 추구해서 살았다면 죽을 때 후회가, 스티브 잡스도 얘기했고 이 책에서 나왔지만 그 많은 유명한 사람들도 죽을 때 되시면 한번 지금 죽는다고 생각하시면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친구, 그리고 예수님께서 혹은 부처님께서 나를 받아주실지, 그 정도로 내가 좀 지혜가 성장하고 성숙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그런 걸 생각할 거 아닙니까? 돈 많이 모아가지고, 돈 많이 모았으니 예수님이 넌 천국 와라, 부처님이 너는 천상으로 와라, 육도윤회에서 넌 천상, 돈 많이 벌었으니까. 이거 아니지 않습니까? 돈 많이 번 사람은 천상으로 가고, 돈 적게 번 사람은 무슨 아귀로 가고, 아니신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한테 자꾸 이런 얘기 하는 이유는 그냥 이렇게 우리가 단순하게 지식적인 공부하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걸 계속 얘기하고 싶어서 이제 뭐 한 3주 남았지만 제가 반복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하고 같이 수업을 해야 여러분들 생각도 좀 들어보고 이러는데. 그래서 결론은 이제 아까 유체이탈 말고 염력, 텔레파시, 뭐 투시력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최신의 뭐 2000년대 최신의 연구에서 미 국립과학원, 굉장히 권위 있어 보이죠. 예. 여기 권위 있는 과학원이니까 뭐 굉장히 아이고, 예. 여기 학자들이 뭐 과학적 증거가 확인되지 않은, 그렇죠? 제가 쓴 거는 이 분야 일정 부분이요. 그 외에 의식 분야 연구 지속, 그 외 의식 분야는 그러니까 뭐 유체이탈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임사라든가 이제 사후의 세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공부하는 건 좋은 자세예요. 왜냐면 이건 많은 과학자들, 생물학자들, 우주과학자들도 제가 학기 초에 얘기했지만 많이 연구를 하고 있고, 양자역학 하시는 분도 공부하고 있고, 불교나 종교 여러 가지에서도 이런 사후세계에서는 끊임없이 공부해왔던 분야니까, 그러니까 염력, 투시력 이런 걸 공부하는 게 중요한 거, 이런 거는 별로 여러분들이 이제 과학적 증거가 확인되지 않았다고 이렇게 연구가 많이 돼 있으니까 그런 다른 우리가 의식에 대해서 연구하는 게 좋죠. 지금도 많은 과학자들, 같은 과학자들끼리도 의식이 있냐 없냐 가지고도 이야기를 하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했지만 뇌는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다른 포유라든가 뭐 다른 뭐 파충류라든가 뇌는 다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근데 의식은 누가 우리에게 언제 어느 순간에 우리에게 의식을 심어줬냐 이거예요. 뇌는 다 있는데 많은 동물들이. 그리고 인간도 어느 순간에 의식이, 원래는 의식이 존재했었다고 하는데 이제 그 이제 그거는 이제 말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러니까 뇌가 존재하기 때문에 의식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과학자가 있는가 반면에 아직은 그러면 의식에 의해서 뇌가 이렇게 그런 fMRI라든가 반응하지 않습니까? 의식이 원래 존재하기 때문에 그 인간의 뇌에게 온 거다. 다른 동물에게는 이제 가지 않고 여러 가지. 그래요. 여러분들 어쨌든 그러니까 계속 조금 더 다음 장까지 한번 탐구를 해보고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지혜를 조금이라도 성숙시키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